Hey, and I don't really give a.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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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 don't really give a damn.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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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 don't really give a damn.
자, 잠시 뒤에 이제 두 경기가 바로 이어지겠습니다. 두 번째 경기, 시링 대 센효니인데요.
야, 또 다른 우승 후보. 예.
자, 시링님 대 센효니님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시링님 같은 경우는 또 허혜령 프로님께서 직접 가르치지 않았습니까?
네, 네. 그래서 저 친구가 센스도 좋고 감각도 좋아서 지금 이번 시합에 핸디를 가지고 쳐요. 80을 놓고 치게 됩니다.
아, 80.
센유니님은 5개만 치면 되는 거고, 시링님은 8개를 쳐야 되는 거예요, 지금. 예, 무려 3개나 핸디를 더 주고
네. 네. 자, 이곳은 조이 빌리아드 당구장인데요.
치는 거죠.
시링님의 자기소개가 나오고 있습니다. 아, 백치미. 예, 그래 보이고요. 자, 상금 타고 웃으면서 집에 가겠다. 예.
네, 저건 안 읽어요. 모든 다 큰 BJ 시링. 이건 읽으면 안 돼요?
어떤 거요?
백치미 넘치는 모든 다 큰, 키도 크고 <laughs> 모든 게 다 큰 BJ래, 자기가.
아, 예.
<laughs>
자, 그리고 다음 센효니님의 프로필이 나오고 있는데요. 아, 편파 중계를 하고 계시네요.
넥센.
파워 당구를 보여주겠다. 시링 대 센효니의 경기, 두 번째 경기가 준비되었는데요. 자, 이제 시작을 하는 것 같습니다.
첫 게임도 조이팀 대 존케이지 팀이었고, 두 번째 게임도 조이 대 존케이지의 경기가 됐네요, 지금.
네, 지금 이제 3개월 동안 일주일에 두 번씩 세 팀으로 나누어서 당구 연습을 해왔는데요. 그 세 팀 중에 똑같은 팀끼리, 네,
자,
두 경기 연속해서 만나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첫 번째 경기 이미 끝났고요. 이제 두 번째 경기가 시작됩니다. 투구 역시 뱅킹으로 진행이 되는데요. 최대한 자기 벽에 가깝게 멈추는 공을 갖고 있는 사람이 초구를 치게 됩니다. 자, 이렇게 되면 이제
아, 씨. 뱅킹 연습을 좀 했어야 되는데, 뱅킹 연습이 좀 안 돼 있었던 것 같아요.
자, 그러면 109, 그죠?
네.
흰색 공인 109의 시링님이 초구를 치게 되겠습니다. 시링님 같은 경우는 이제 당구를 좀 치셨던 분인 것 같아요.
예, 평소에 한 번씩 즐겼다고 하더라고.
네.
기초는 안 돼 있었는데, 조금 즐겼다고 하더라고. 그래서 센스가 좋고 감각이 좋아.
네, 그래서 핸디가 있습니다.
일단 당구를 좀 즐기더라고. 재밌어요.
네. 와, 눈빛이 남다른데요. 와, 쳤습니다. 초구.
아, 앞돌리치기로 쳤는데 아쉽게 빗나가네.
아, 아쉽게 빗나가고요.
자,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이제 빡이 없습니다.
야,
쉽게 말해서 이번 경기 빡이 없고요.
네.
빡을 해도 마이너스는 없습니다. 득점만 무득점으로 인정을 하고요. 두 번째 센효니 선수. 자, 한번 볼까요? 파워 당구를 보여준다고 했는데요. 역시나 좀 세게 치네요. 자, 이런 경우 거리가 상당히 멀지만은 좀 좋은 공 아니겠습니까?
어려운 공이죠. 얇게 맞출 방법이 없잖아요. 사실은 뒤에 공을 맞춰야 돼요. 먼저 뒤에 공을 먼저 맞춰서 뒤에 공 왼쪽을 맞춰서 내려오게 만드는 게 더 쉬운 방법인데 그런 초이스를 하기가 힘들죠 지금.
네. 자, 시링 선수 쳤습니다.
네, 이건 안 돼, 안 돼, 안 돼요.
어우, 지금 밀어치기로 쳤는데요.
예. 지금 원쿠션으로 치려고 한 것 같아요. 끌어서 원쿠션으로 오른쪽 갔다가 맞추려고 했는데 힘이 안 되죠, 그 정도.
네. 자, 첫 번째 경기보다는 좀 뭔가 좀 실력이 월등해 보이는 두 선수.
센효니 선수도 어드레스 준비를 취하는 자세가 능숙하고 괜찮았네요.
아, 눈빛들은 정말 다 살아있어요.
예. 오른쪽으로 치려고 했는데 너무 두껍게 맞은 것 같아요.
반대 방향으로의 회전이었는데요. 자, 이것도 쉽지 않아 보입니다.
실력 차이가 나 보이는데 8개, 5개 경기라서 승패를 쉽게 예측하기는 힘든 것 같아요. 속도나기는.
자, 좋습니다. 야, 역시 당구 좀 쳐봤다는 시링님.
1쿠션 저기 벽에 딱 붙어있으면 힘든 공이거든요.
네.
정확하게 해내버렸네.
먼저 <clears throat> 득점합니다. 자, 시링님 같은 경우는 핸디가 있어서요. 8점을 먼저 내야 되고 센효니님은 5점을 먼저 내야 이기게 되겠습니다. 만약 두 분 다 8.5점에 가깝지 않고 시간 제한으로 끝나버리면 어떻게 되죠?
많이 친 사람이, 네네.
아, 거기에 최대한 가까운 사람이. 자, 센효니 선수 준비하고 있고요.
근데 30분이면 어떠한 식으로도 승부가 날 것 같아요.
네, 보겠습니다. 아, 여기 저희 이제 모습이 PIP로 들어가고 있는데 참 다행이라는 생각이 들어요.
왜요?
아, 저희들 얼굴이 없으면 좀 어색하니까. 아, 지금 빗나갔고요. 방 같은 장면에서도 뭐 좀 그렇죠. 민망한 부분이 또 있지 않았습니까? 예. <laughs> 자, 시링 선수. 와, 이거 당연히 빼겠죠.
<laughs> 당연히 되겠죠.
그죠?
예.
야, 역시나 쉽게 뺍니다. 이제 다음 쿠까지 생각하고 치는 거를 우리가,
포지션 플레이라고 하죠. 포지션 플레이.
아, 역시 프로이십니다.
예.
자, 1점을 또 획득한 시링 선수. 아, 소리가 아주 당차요. 하지만 2점을 획득하지 못합니다. 자, 시링이 이제 1점을 더 획득해서 2대 0인 상황인데요. 남은 시간은 이제 26분 정도 남아있습니다.
심판이 초크를 갖다 줬죠. 원래 정식 룰에는 자기가 쓴 초크는 다시 들고 들어가야 돼요. 예, 테이블에는 자기 초크 하나 말고는 다른 초크가 놓여 있으면 안 돼요.
아하. 아, 그 기본 매너군요.
매너이기도 하고 룰이기도 하고.
아, 네. 자, 다시 또 시링 선수 기회가 왔는데요.
얇게 얇게 맞추면 기회가 있는데 자세가 낮으니까 좀 어렵다고 판단한 모양이네요. 두껍게 밀어치기를 지금 선택했습니다. 야,
자, 잘 쳤어요. 와, 했습니다. 자, 파울은 나오지 않았고요.
지금 초이스가 방금 완벽했어요. 얇게 보는 게 먼저고 안 되겠다 싶으면 두껍게 보는 건 그대로 했잖아요. 이제.
네.
얇게 보고 안 되니까 그때 두껍게. 지금 또 두께만 맞추면 뭐 빠질 방법이 없는 길이죠, 지금.
아, 2점 연속 빼내는 시링 선수 이제 4대 0으로 앞서가는데요. 너무 압도적인 갭 차이를 보여주는데요. 자, 아, 좋습니다. 2점만 더 획득해서 이제 총 4대 0으로 앞서갑니다. 자, 쎈효니 선수 좀 분발해야 될 것 같아요.
이기고 있어도 그래도 두근두근 하는 모양이에요, 지금.
그래서 두근두근 당구대회 아닙니까?
표정, 마음이 지금 이런 시합은 거의 처음이기 때문에 게임은 많이 했어도.
<laughs> 네. 자, 연신 웃음을 보여주지 않고 있는 시링 선수예요.
<laughs>
자, 이거 거의 뭐 겐세이 아닙니까? 아쉽네요.
자세가 좋은데, 조금 아쉬움이 있네요. 두께를 바라보는 모습들이 약간
자, 다시 또 시링 선수 기회가 왔는데요. 자, 이번엔 몇 개를 뺄 것인가.
끌어치기를 구사하려고 하는데, 과연, 네.
이번엔 휘끼죠. 저런 경우 휘끼 잘못 나면은 보통 우리 경기에서는 이제 빡이 나지 않습니까? 이거를 뺐어요.
와, 끌어치기 했는데,
아, 안 닿나요?
맞았는데 공이 빨리 못 빼서 맞아버렸어.
아, 그렇군요. 네.
자기 손에.
네.
다시 득점은 완벽했는데
이런 경우는 정식 경기에서는 파울이죠.
파울이죠. 공격권이 넘어가죠. 신체에 접촉돼서는 안 되기 때문에 아까운 상황이죠.
아, 이걸 똑같이, 아,
상당히. 키스를,
아쉽네요. 지금 4점이나 차이 나기 때문에 시링님이 좀 여유로울 수도 있는데 계속 긴장감이 얼굴에 보입니다.
보통 사람 같으면 빨간 공을 선택할 건데 파울을 안 하려고 저쪽 공을 선택하죠. 초이스가
자, 하지만 좀 밥을 주는 상황 같은데요.
아니요. 밥은 아니에요. 어려운 상황이에요, 지금 상당히.
자, 이걸 또 어떻게 빼낼 것인가. 상당히 지금 치기 어려운 상황인데요.
끌어쳐야 되는데, 끌어치면 키스가 있고, 끌어치면서 키스의 도움을 받아야 되는 상황이. 저거를 지금 끌 수 있을까요, 과연? 세년이님이. 저걸 끌려고 하면 회전이 반대로 들어가고 있어요. 오른쪽으로 들어가야 되는데, 왼쪽을 지금, 저 꼭 얘기해주고 싶을 만큼 안타깝네요.
아, 그나마 또 니크가 났네요. 자, 너무 긴장했나요? 센효니 선수 아직 1점도 획득하지 못한 상황입니다.
세년이님이 조금, 예, 시링님이 잘 치니까 약간 당황한 것 같아요.
아, 길쭉길쭉합니다. 키도 큰 시링 선수. 그래서 와, 아쉽게 빗나갑니다.
오,
아, 아쉬운데요.
시링도 내보기 좀 방심하면 안 될 것 같아요. 저 치다가 5점 정도는 한 큐에도 뺄 수 있는 점수거든요.
네.
1점 남기고 5점 한 큐에 끝내버리면 허무하겠죠?
거의 이번 대회 우승으로까지 점쳐지고 있는 시링 선수의 경기인데요. 자, 16강전 두 번째 경기를 보고 계십니다. 자, 센효니 선수 아직 1점도 획득하지 못했는데요.
저건 당점이 높아요. 저거 안 돼요. 완전히 낮고 강하게 쳐도 될까 말까 한 공인데 이건 방향도 안 맞아. 지금 또 왼쪽을 치네 또. 안 돼, 안 돼요. 그러면.
네. 지금 길을 잘 못 보고 있는 것 같은데요.
아니, 방향성은 잘 보고 있어요. 어느 정도 보고 있는데 높낮이,
아, 당점이 좀 잘못됐다.
높낮이와 두께도 약간 세밀함. 공들이 너무 두껍게들 맞고 있어요, 지금.
정말 약해. 아, 가네요. 와. 시링 선수 또 1점을 획득합니다. 자, 이번 경기는 핸디가 있어서 시링 선수는 8점을 획득하면 경기가 끝나고요. 센효니 선수는 5점을 획득해야 경기가 끝나는 룰이 적용되어 있습니다. 아, 채팅방 시링이가 까루보다 잘 친다. 그건 모르죠. 아, 그건 직접 대봐야 되는 거 아닙니까? 자, 뒤쪽을 보는 것 같은데요.
예. 원쿠션을 봤는데, 별로 안 좋은 초이스죠, 너무.
아,
불가능한 초이스.
자, 이번 공도 좀 쉽지 않아 보여요, 센효니 선수. 이런 경우는 허일영 프로님 같은 경우는 어떻게 치십니까?
다이렉트로 저 같은 경우는 그냥 치죠.
아, 바로 그냥.
다이렉트로 무난한 상황인데 당점을 중단에서 한 반팁 정도만 낮춰서 절반을 치면 오른쪽으로 갈 수밖에 없는 상황인데 그런 걸 생각이 안 나죠, 지금. 브릿지도 어렵고.
자,
아니, 저렇게 되면 안 돼요. 뒤를 들어야 돼요. 살짝 들어야 되는데 저 높이로는 옆으로 갈 방법이 없어요.
아, 역시나 또. 자, 파울이 나오면은 마이너스는 아니고요. 무득점으로 처리하고 있습니다.
자, 시링 선수 이제 3점만 더하면 8강에 올라갑니다. 8강전 경기는 다음 주 금요일 1시에 있을 예정입니다. 자, 두근두근 당구대회 16강전 토너먼트 제2경기를 보고 계신데요. 자, 시링 선수. 지금 카메라도 어질어질해요. 지금 시링 선수가 길쭉길쭉하니까. 자, 쉽게 빗나가고요. 아, 계속 좋은 공이 안 나오거든요, 쎈효니 선수.
어려운 상황이죠. 그래도 마음을 가다듬고 3개월 동안의 노력을 한번 쏟아봤으면 좋겠습니다.
3개월 동안 일주일에 두 번씩 두근두근 당구부 소속이 돼서 연습을 해왔는데요.
지금 또 스승이 앞에서 응원을 하고 있기 때문에 여기서 최대한 힘을 내봐줬으면 좋겠습니다.
네. 아, 프로전보다 솔직히 더 재밌다고요. <laughs> 아, 지금 뚝 났는데요.
저도 뭐, 오!
자, 이게 들어갑니다. 자, 이게 들어갑니다, 여러분.
야,
야, 역시 당구는 운빨인가.
이걸 노리고 친 건 아닐까요, 혹시?
설마요. 제가 봤을 때도 아닌 것 같은데.
<laughs>
본인 상당히 민망하지만 그래도 1점을 획득했습니다. 자, 역전의 발판을 다진 쎈효니 선수인데요.
행운의 샷을 쳤을 때 뭐 대충 쳐라 치사하다 이런 얘기들을 하는데 그러면 안 돼요. 최선을 다해야 돼요.
네.
행운은 누구한테나 찾아오기 때문에. 그리고 선수들 사이에서는 행운의 샷을 했을 때 그 다음 기회에 대충 치면 엄청나게 욕들을 먹습니다. 비매너요, 오히려 그게.
아하. 어? 이게 또 들어갑니다.
이게 알 수가 없다니까요, 경기가. 지금 2점 이렇게 쳤죠?
자,
3개는 정말 누구나 다 칠 수 있는 점수예요. 공만 잘 쓰면.
또 비슷한 상황인데요.
지금 시링도 갑자기 식은땀이 나기 시작할 거예요, 지금.
자, 따라가고 있습니다. 네. 아, 경기 재밌습니다. 자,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이 16강전 토너먼트 두 번째 경기인 시링 대 센효니는 시링님의 핸디캡이 있어서 시링님은 8점을 먼저 획득해야 되고 센효니님은 5점을 획득하면 끝나는 경기입니다.
예.
그냥 어떻게 보면 똑같거든요. 지금 3점씩 나왔기 때문에.
그렇죠. 3개는 저하고 쳐도 모릅니다. 저하고 세녀님이 쳐도 3개는 누가 먼저 칠지 몰라요.
자, 쳤는데, 아, 아쉽네요.
아, 조금만 힘이 살았으면, 야, 시링이 지금 약간 바짝 긴장했을 겁니다.
네.
어떻게 나올지.
아, 하지만 지금 거의 밥 수준의, 아, 그래요?
아니에요, 밥 수준 아니에요. 이건 어려워요. 끌어치기인데 그 사이로 빠져나갈 공간이 충분하거든요. 당점을 낮추고 정확해야 됩니다, 이거는.
오, 이게 맞았습니다.
다음 공도 키스가 나면 다음 공이 좋은데, 아, 키스가 안 났네요.
네. 자, 벌어지고요. 자, 시링 선수가 1점을 더 획득해서 이제 남은 점수는 2점인데요. 자, 2점만 획득하면 8강에 올라갑니다. 시링 선수.
아, 여기서 파울이 나옵니다.
저거 상당히 안 좋은 실수가 나왔는데 상대 공도 떼주고 지금 다음 공이 어렵네요.
아, 정말 시링 선수 경기가 끝날 때까지 미소를 잘 보이지 않고 있는데요. 자, 파울이 나와도 마이너스 1점이 아니라 무득점으로 처리하고 있습니다. 자, 쎈효니. 자, 갸우뚱하는 모습. 길이 좀 보이지 않나 본데요. 자, 어떤 샷이 나올까요?
그렇지. 앞돌리기를, 회전이 방향이 안 좋습니다, 지금. 가능은 한데 세게 쳐야 됩니다. 절반 너무 두꺼운데 항상 두꺼운 경향이 있어요. 너무 공을 다 전부 다 두껍게만 맞춰버려요.
네.
그러면 저런 벌어져 있는 상황에서 각도 안 나오고 힘도 안 나오고.
자, 시링 선수 다음 샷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저렇게 이제 초크를 매번 이렇게 바르는 것은 그렇게 좋은 습관은 아니죠.
좋은 거예요.
아, 좋은 겁니까?
좋은 거예요. <laughs> 초크는 최대한 많이 발라야 돼요.
아, 매번 칠 때마다.
예, 한 큐 칠 때마다 초크가, 예.
저는 보통 이제 뭐 끌어치기나 이런 거 할 때만 했거든요. 아, 지금 돌아가는데요? 아, 빠지나요? 빠지나요? 아, 아쉽게 빠집니다.
야, 이거 들어갔으면 경기 결정 지을 수 있었는데 아쉬운 상황이네요.
자, 남은 시간이 16분인데요. 시간은 충분해 보이고요.
시간은 둘 다한테 충분합니다.
네.
둘 다 좀 충분해.
자, 쎈효니 선수 3점만 더 획득하면 8강에 올라갈 수 있습니다.
말 그대로 행운의 샷 한 개만 더 나오면 이길 수도 있는 거예요, 지금.
당구는 또 자신감이라고 또 허일영 프로가 말씀해 주시지 않았습니까?
네, 모든 스포츠가 자신감이에요. 자신감이 없는 사람들은 잘 안 돼. 내가 이 봐봐.
자, 아, 들어갑니다. 이게 들어갑니다. 아, 쎈효니 선수 이게 들어가요.
이야, 재밌어지네. 불과 두 개, 또 두 개, 두 개 똑같이 남았습니다, 지금.
네, 자, 세뇨니.
센형님도 지금 눈빛이 약간 살아나기 시작했어요, 지금.
자, 역시나 미소를 잃었고요, 시링 선수.
가장 큰 힘이 희망이거든요, 희망.
네.
희망이 생겼잖아요, 지금 이길 수 있는.
그렇죠. 지금 이제 따라가고 있는 쎈효니 선수가 오히려 더 자신감이 높아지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러면 또, 그렇죠. 두 개 정도는 자기도 할 수 있겠다는 자신감이 생기기 시작하면 무섭습니다.
자, 길을 유난히
오, 집중하고 있어요.
하고 있고요. 자, 초이스 했어요.
초이스, 원, 빅, 아이고. 야, 근데 다음 공이 상대, 여기서 노란 공이 가려주면
아, 뒤에? 네, 없네요. 아, 있나요? 설마 이게요? 이게 들어간다고요?
들어가.
이게? 아, 아쉽습니다.
<laughs> 저거 들어갔으면 뒤집어질 뻔했는데, 야, 저거 들어갔으면 이겼을 수도 있어요, 지금.
네. 자, 시링 선수 정담화로 그냥 잘 뺐습니다.
시링. 오, 파울 안 하고 지금 완전 조마조마할 거예요. 이거 하나만 넣으면 이기는데.
자, 이거 하나면 끝나는데요, 시링 선수. 자, 마지막 1점을 남겨두고 있습니다.
야, 빨간 공, 노란 공, 노란 공 가까이 있는 공을 끌어치기 해서 끝내야 되는 상황인데, 야, 적어도 괜찮아요. 적어도 괜찮은데, 예, 살짝만 끌면 노란 공 안 보이지.
자, 이거 끌어치기인데요? 아, 너무 빨았어요.
아,
너무 빨았습니다.
왜냐하면 지금 의식을 한 거예요. 노란 공을 부딪히지 않으려고 의식을 하다 보니까 너무, 예, 차라리 저렇게 빨 거면 노란 공이 붙어있는 빨간 공을 끄는 게 낫지.
네. 파울을 피하려다가. 네. 자, 다시 한번 기회가 왔습니다. 쎈효니 선수. 자, 2점만 획득하면 쎈효니 선수가 8강에 올라가기 때문에 한 샷 한 샷이 신중해야 될 상황입니다.
시링은 7점 치고 만약에 지면 정말 상당히 잠 못 잘 거예요, 지금.
그렇죠.
더 많이 <laughs> 치고도 지금.
예. 지금 쎈효니 선수가 칠 차례인데 쎈효니 선수보다 시링님이 더 긴장을 했어요.
<laughs> 예, 예. 아, 조마조마하죠, 저런 상황은 누구나.
자, 이걸 또 어떻게 요리를 할까요, 쎈효니?
방향은 나쁘지 않아요. 빨간 공 건들면 안 돼.
뒤로 돌렸는데요?
방향은 아, 아쉽네요.
아, 아쉽습니다. 하지만 그 다음도 쉽지는 않아 보여요.
쉽지 않죠. 절대 쉽지 않죠, 지금. 맞출 수 있는 능력을 가진 선수인데, 시링이 초이스 나쁘지 않아요.
자,
이제 무조건 비슷하게는 갈 수 있는 초이스를 했어요. 절반 정도 맞추면 이제 저 사이로 빠지느냐, 앞으로 빠지느냐, 이야.
여기서 1점 획득하면 8강 올라갑니다. 자, 가나요? 아, 아쉽습니다. 아, 길은 잘 봤는데요.
예, 잘 쳤어요. 잘 쳤어요. 자기가 할 수 있는 최선을 한 거예요.
자, 또다시 기회가 찾아온 쎈효니.
이건 못 쳐야 돼요. 까론님 같으면 못 치겠어요.
저 같으면 이제 글쎄요, 애매한 게 그냥 밀어치기로 원쿠로 해서
아, 시청자들한테 물어봐. 시청자분들은 알 거야.
여러분 이거 어떻게 치시겠어요?
<laughs> 구멍치기 쳐야지, 구멍치기.
아, 구멍이라고 하네요, 제 생각에.
그렇죠. On bank shot.
아, 딱딱딱.
테이블부터 맞추면, 예, 빠질 방법이 없는 공인데 그 초이스를 볼 수 있느냐의 문제가 달렸지.
아하. 네, one bank로. 근데 빵꾸 나온다는데요?
예, 빵꾸. 보통 당구장에서 빵꾸라고 하죠. 빵꾸 초이스 안 하는 순간 이거는 거의 뭐 맞출 수 없다고 봐야 돼요, 근데.
네. 옆에 이제 벽을 먼저 맞추고 빨간 공을 맞고 다시 흘러가는.
네. 네. 이러면 끝났다, 이러면.
아, 지금
이건 시링이 맞춘다, 이거는.
아, 아쉽게 기회를, 이게 너무 긴장했나요?
이러면 이 공은 시링이 칠 가능성이 너무 크죠. 수치로 따지면 내 보기에 한 80% 돼. 이 정도. 당점이 좀 높은데 그래도
자, 허예령 프로의 말대로 될 것인가? 시링 선수 마지막 샷. 아, 이거, 아, 지금 서로 긴장했어요.
당점이 높았어. 긴장했어, 지금. 긴장했어. 당점이 너무 높아. 자기가 칠 수 있다고 생각하고 들어갔을 거야.
아,
근데 지금 긴장했어, 지금.
자, 민망한지.
시링 정도야 치는, 보통 치는 힘이면 중단 주고 세게만 치면 무조건 들어가는 공인데,
네. 자, 쎈효니 다시 기회를 또 왔습니다.
야,
기회는 계속 오고 있거든요.
시간은 충분하고 지금은 쎈효니가 절대 불리한 상황이 아니에요. 지금 이렇게 되면.
네. 자, 길이 좀 보이지 않나 본데요. 저 같으면 저거 오른쪽으로 돌리겠는데요.
그렇죠. 그리고 오른쪽으로 당연히 지금 그렇게 생각했을 거예요.
아, 지금 보고 있어요. 네. 네.
그런데 또 왼쪽으로 엎드리는 것 같은 이상한 불길한 느낌이 들기도 하고.
지금 오른쪽 둔 것 같은데요. 근데 약간 당점이 높아 보이는데요.
근데 회전 왼쪽, 아니, 회전 왼쪽으로 주고 있잖아. 잘못 왼쪽으로 치고 있잖아, 지금.
아, 그러네요.
이게 안 돼, 이거는 왼쪽은 안 돼요.
설마, 설마.
죽어도 깨달아 안 돼.
<laughs> 아, 절대 안 됩니까?
이거는 뭐 구름다리 와도 안 되고 구두렁이 와도 안 돼, 지금.
<laughs> 구름다리요?
<laughs> 예, 누가 와도 안 돼.
자, 시링 선수 다시 기회가 왔습니다. 이제 1점만 획득하면 8강에 올라가는데요.
야, 역회전을. 오, 뒤돌려치기, 뒤돌려치기.
자, 이게 돌아가나요? 아, 지금 좀 안 났고요. 자, 이거, 조금 굵어 보이는데요.
엄청난 공을 쳤는데.
아! 야! 1점을 획득합니다.
우와!
이렇게 해서 시링 선수가 8강에 올라갑니다.
야, 뒤돌려치기를 3쿠션에 성공한 첫 번째 선수 같은데, 야, 엄청났습니다, 방금은.
네. 와, 드디어 이제 확정이 된 순간 미소를 보이는 시링 선수인데요.
야, 야, 아, 정말, 정말.
쎈효니 선수 참 아쉬워요. 요 마지막까지 이제 기회가 계속 있었는데 긴장을 했던 모양인데요.
네, 근데 쎈효니 선수도 정말 선전한 거야. 잘 쳤는데, 야, 우승 후보로 완전히 긴장을 시켰는데, 어우, 재밌네요, 정말. 나 이거 좀 지루하고 따분하면 어떡할까 걱정했는데, 재밌어, 재밌어.
자, 시청자분들도 재밌게 보고 계십니까? 프로 선수들 경기보다 더 재밌다라는 분들도 계시고요. 네.
내가 30의 경기가 이렇게 재밌을 줄 상상도 못했습니다, 저도.
<laughs> 원래는 싸움도 그런 싸움이 제일 재밌다고.
까로님도 중계 잘해주시고, 경기 내용도 정말 좋고, 정말 재밌네요.
네. 자, 소소 떡볶이배 두근두근 당구 대회 16강 토너먼트 경기를 함께 보고 계십니다. 오늘 2경기까지 마감을 했는데요. 8강에 올라간 선수들 그레소연 그리고 시링 이 두 선수가 8강 진출하게 되었습니다. 자, 잠시 뒤에 광고 보고 다음 경기 해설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조이빌리아드 당구장입니다.